According to, 이 사람의 말에 따르면 패션이라는 것은요, contribute, 기부를 합니다. 또는 기여를 하다, 기부하다는 의미예요. 기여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기여를 하고요. 그리고 provides, 제공합니다. medium, 수단이라는 걸 제공해요. For A가 B 할 수단, 우리가 develop, 발전시킬 또는 발전할, 그리고요, exhibit, 나타낼, 드러내서 나타낸, 뭐 전시하다는 뜻도 있죠. Important social virtues, 중요한 사회적인 가치를 나타내도록 하는 수단을 제공을 합니다. 패션은요, may be beautiful, 아름다울지도 모르고 혁신적일지도 모르고 그리고 쓸모 있을지도 모릅니다. 굉장히 유용할지도 몰라요. 우리는요, display, 나타낼 수 있습니다. 드러내다 라는 의미도 되죠. 드러낼 수 있어요. Creativity, 창의성과 좋은 taste, 취향을요. 우리의 패션 선택에 있어서의 좋은 취향을 드러낼 수 있겠죠. 그리고 in dressing, 차려입음으로써 with taste, 취향에 따라서 그리고 care, 어떤 관심에 따라서 뭔가를 차려입는 데 있어서 우리는 represent, 나타냅니다. Both A and B네요. A와 B 둘 다를 나타내요. Self-respect, 자아 존중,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심, 존경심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a concern, 관심사, 뭐에 대한? 다른 사람의 즐거움에 대한 관심을 모두 나타냅니다. There is no doubt that. 뭐뭐는 의심할 바가 없어요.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분명하다는 의미죠. 패션은요, can be a source, 원천이다라는 것. 뭐의? Interest, 관심 또는 어떤 흥미, 그리고 pleasure, 즐거움. 어떤 즐거움이죠? Which link A to B, A를 B와 연결하다예요. 우리를 to each other, 서로서로와 연결하는, 연결시키는 그러한 pleasure, 즐거움, 그리고 흥미의 원천이다라는 것은 의심할 바가 없습니다. That is, 다시 말해서요. 패션은요, provides, 제공합니다. Sociable, 굉장히 사교적인 사람들과 함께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러한 aspect, 측면을 제공하죠. Along with, 뭐와 더불어서? Opportunities, 기회와 더불어서요. To, 뭐 할 기회예요? Imagine, 상상할 기회예요. Oneself differently, 자기 자신을 다르게, 나는 좀 달라 라고 다르게 상상할 수 있는 기회와 더불어서요. 그리고 try on, 뭔가를 한번 시도해 보는 거예요. On different identity, 다른 identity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음, 어떻게 보면 정체성, 자기 자신의 신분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정체성으로 보는 게 낫겠네요. 다른 정체성으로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사회적인 측면을 제공을 합니다.